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위에 있는 친구부터 고치면 이 엑스 넘기면 몇이죠? 사인가요? 구 빼기 오 했으니까 그럼 x는 어떻게 되냐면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간단히 만들어지네요. 자, 근데 두 번째가 조금 어렵네. 왜 어렵냐면 절대값이 나왔어요. 그런데 선생님한테 배운 게 있어요. 뭘 배웠냐면 크면 날개고 작으면 둘러싸인다고 했습니다. 근데 절대값이 칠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둘러싸이는 겁니다. 어떻게 둘러싸입니까? 칠과 마이너스 칠 사이에 둘러싸이게 됩니다. 이 절대값을 풀면요. 그럼 x는 양변에 삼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십. 삼을 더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참고로 요거를 이렇게 푸는 게 큰알 작둘로 푸는 게 쉬운 풀이고, 다르게 만약에 풀려면 어떻게 절대값 안이 영이 되는 값 기준으로 어떻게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떻게 돼요? x 빼기 삼이 칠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x는 뭐죠? 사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거일 때 얘니까 답이 어떻게 돼요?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x가 삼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죠? 얘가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반대가 되죠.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넘기면 x는 어떻게 돼요? 넘기면 마사보다 크답니다. 근데 삼보다 작을 때 마사보다 크다니까 겹치는 게 뭐야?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어디까지야? 삼보다 작다까지가 답이 됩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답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랑 얘랑 합치는데 삼이 어떻게 돼요? 보니까 연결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답이 마이너스 사부터 어디까지 x가 사까지. 아니, 사가 아닌가? 잠시만. 어, 넘기면 사가 아니네. 뭐야 이거. 십이잖아, 십. 쏘리. 여기 십이에요. 어, 여기도 어떻게 되는 거죠? 사가 아니라, 아, 여기, 여긴 삼은 연결된 게 맞고, 그럼 어디야? 마사부터 십까지. 정답이 여기 십까지인 거지. 근데 봐봐. 어때요, 답이? 똑같죠? 큰알 작둘 알면 그냥 바로 두, 두 줄 만에 풀려. 근데 큰알 작둘 모르면 원래 서, 원래 에프엠 풀이야, 이게. 교육과정의 풀이는 이거 이 번 풀인 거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영보다 작을 때. 뭐가? 절대값 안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작을 때로 경우의 수 나눠서 푸는 거죠.
아직 답은 안 나왔어요. 일단 그렇게 된 거고, 그럼 이제 세 번째로 답을 낼게요, 답을. 그럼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걸 찾아야죠. 그럼 그려볼게요. 뭐라고요? 일단 얘를 만족하는 건 뭐예요? 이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이렇게. 이보다 작거나 같다고. 자, 얘는요. 마사부터 어디까지예요? 십까지죠. 이렇게. 마사부터 십까지. 너가 구하는 건 뭐예요? 연립이잖아. 연립. 연립. 뭔 뜻이야? 둘 다 만족하는 부분. 어디예요? 여기 부분이네요. 그죠? 여기 부분. 그럼 답은 어떻게 쓰면 돼요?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